안녕하세요. 소가 핥은 머리 같편입니다. 아, 최근 제 영상에서 장소가 막 바뀌었는데요. 그건 다른 이유가 아니었고 이사를 준비하고 있어서 그랬습니다. 아, 이사를 또 일 년 만에 했습니다. 이사를 너무 자주 하는 거 아닌가 싶기는 한데 그러다가 문득 생각이 났습니다. 세계여행을 하기 전에도 분명 저희가 짐을 정리를 했거든요. 일 년 동안 한국을 비워야 되기 때문에 아, 뭔가 이 집을 비우는 것이 경제적으로 이득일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집을 정리를 했었는데 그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자, 먼저 저희 결혼 혼수에 대해서 먼저 <laughs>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세계여행을 간 시점이 결혼 후 일 년 반 뒤였거든요. 그러면 일 년 반 뒤에 바로 세계여행을 떠나려면 저희가 뭘 가지고 있는 건지에 따라서 준비하는 게 많이 달라질 것 같은데, 저희는 결혼을 하는 타이밍에 아, 요런 식의 결정을 했었습니다. 뭐냐면 양가 부모님께 최대한 손을 벌리지 말자. 그래가지고 혼수 뭐 이런 거 아시죠? 부모님들이 막 이렇게 큰 돈을 들여서 저희에게 선물로 해주시고 또 각자 가족들에게 막 선물로 뿌리는 그런 것들을 단 하나도 하지 않았습니다. 저희 부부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아무것도 받은 게 없다. 즉 새 물건이 아무것도 생긴 게 없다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실제로 저희 결혼했을 때 샀던 냉장고니 세탁기니 하는 것들은 저희 둘 중에 한 명이 쓰던 것 중에 좋은 것 혹은 재활용센터에서 산 중고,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집안에 있는 대부분의 물건은 중고였었고 일 년 반 동안 아주 아주 잘 썼습니다. 그리고 세계여행을 가기 위해서는 저희가 내고 있던 월세를 계속 내고 가는 건 너무 손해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월세를 멈추기 위해서 당근마켓, 중고나라 등등을 이용해서 하나하나 이십만 원에 주고 산 거 삼만 원에 팔고 오만 원에 팔고 전부 팔았습니다. 가장 좀 돈이 아까웠던 거는 바로 옷이었는데요. 옷은 한 벌 한 벌은 몇만 원씩 하지만 판매할 때는 키로로 사가시는데 정말 어우 뭐 몇십 킬로였을 겁니다. 한 칠팔십 킬로치 판 것 같은데 돈이 얼마 안 됩니다. 몇만 원 받은 것 같은데 몇만 원이면 몇십 킬로 옷 중에 두 벌 살 돈밖에 안 되는데 그렇게 가격이 책정이 되더라고요. 이게 모아가지고 제삼 국 이런 데다가 판매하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뭐 그건 잘 모르겠고 어쨌건 엄청 싸게 팔았다는 거. 그래서 돌아와가지고 조금 후회하기는 했습니다. 너무 많이 판 바람에 다시 사야 했거든요. 어쨌든 옷은 좀 아까웠지만 뭐 가구라든지 뭐 냉장고, 세탁기 이런 것들은 어차피 중고로 샀기 때문에 다시 중고로 잘 처분을 했고 그렇게 세계여행을 다녀왔습니다. 그리고 나서 한국에 돌아와가지고는 다시 또 사 모았습니다. 아, 가구도 다시 사고 세탁기도 다시 사고 냉장고도 다시 사고. 음, 세계여행을 가신다면 요것도 비용으로 충분히 아, 감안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만약 안 팔겠다 라고 하시면 본인 소유의 집이 있으셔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이 비용이 처음에 계산할 때는 그냥 정리하고 가서 다시 사야지 라는 식으로만 그냥 생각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는 중고를 샀다가 팔아도 제값을 많이 못 받기 때문에 이미 팔면서 손해를 좀 보고 또 새 거를 또 다시 사거나 또 중고를 다시 사면 그것도 또 비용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하, 대략 한 삼사백만 원 정도는 집을 다시 세팅을 하는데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사실 이 방법 말고요, 다 판매하는 거 말고 장기 보관을 해주는 서비스가 있더라고요. 이렇게 큰 컨테이너 박스 같은 데다가 저희 짐을 다 차곡차곡 쌓아놓고 일 년 동안 보관을 하고 다시 되찾는 서비스인데, 요것도 비용이 싹 다 팔아다 다시 사는 것보다는 저렴했습니다. 그건 맞는데 문제는 보관의 어떤 퀄리티가 보장이 되느냐 이 부분이었습니다. 뭐냐면 비도 올 것이고요, 눈도 올 것이고 추울 것이고 더울 것인데, 그게 컨테이너 박스지 무슨 실내에다 보관을 해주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어느 정도 곰팡이가 필 수 있다는 점, 어느 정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점은 감안하시라 라는 안내가 있었습니다. 어, 그렇게 되면 중고 전자제품들은 아마 못 쓰게 될 가능성도 있고 옷도 다 버리게 될 가능성도 있다 보니까 저희가 선택을 안 했습니다. 그런데 요거는 조금 더 알아보시면 어, 일, 이 년 정도 보관이 가능하지도 않을까 싶긴 한데 일단 저희는 패스했었습니다. 그렇게 세계여행을 다녀와서 새 집을 구하고 가구를 구하고 지금 그 가구를 가지고 이번까지 총 두 번의 이사, 세 번째 집을 드디어 장만을 했습니다. 이번에는 조금 피곤하네요. 첫 번째랑 두 번째까지는 재밌었는데 세 번째쯤 되니까 하... 이 집에는 조금 더 오래 있어 볼 생각입니다. 지금까지 여행했던 가편이었습니다.